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every day.
몰라. 안녕하세요. fiji 부니와입니다. 요즘 난디의 토요일을 책임진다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핫불이라더니 차가 많이 막혀서 저희는 근처 마트에 주차를 했는데요. 참고하세요. 저기 멀리 플리마켓이 보입니다. 입구부터 시끌벅적하는데요. 입구 쪽에 바로 저희가 찾던 노니비누가 있었어요. Fijian들이 자주 이용하는 페북 커뮤니티를 통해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노니비누 한 팩에 열여덟 piece, 피지 달러로 이 불입니다. 안 살 수가 없죠. 이제 쭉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바로 안내판이 보이는데요. 운영 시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플리마켓은 피지 어디에나 있지만 이렇게 큰 규모로는 없습니다. 여기도 아직 자리를 잡고 있는 중이라 중구난방한 모습이 많이 보이는데요. 저희는 물건이 제일 많이 있는 토요일만 찾아갑니다. 흥겨운 노래도 나오고 사람도 많고 오랜만에 이런 분위기를 느끼니까 심심했던 피지 생활에 생기를 수혈하는 느낌이네요. 좌식 의자가 보이네요. 한국에서는 식사용으로 사용하지만 여기 피지에서는 전통주 카바를 마실 때 사용하라고 판매하고 있네요. 의자 위에 스티커가 하나 붙어 있는데 타키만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뜻은 한잔 할까? 한잔 마시자? 뭐 이런 뜻입니다. <laughs> 일반인들도 당연히 장사가 가능합니다. 자리값은 피지불로 오 달러, 텐트 빌리는 가격은 피지불로 이십 달러, 총 이십오 달러로 한국 돈 만 삼천팔백 원이면 하루 종일 장사가 가능합니다.
지나가는 길에 전기선이 너무 허술하고 위험하게 되어 있는 걸 봤어요. 지난주에도 저런 모습이 보였는데 이런 것도 차차 고쳐지겠죠? 여기서 플리마켓에 살짝 아쉬운 점은 파는 물건들이 많이 비슷합니다. 주로 가장 많이 보이는 물건들은 중고 옷이나 식물, 향수가 많고요. 음식도 팔긴 하는데 대부분 집에서 만들어 온 음식을 팔아요. 빵 종류나 커리, 볶음밥 뭐 이런 것들 말이죠. 아디다스 아니고 아디오스. 즉석에서 바로 요리해서 팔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 안정상의 이유로 요리를 불허한답니다. 바베큐를 좋아하는 피지인들인데 일도 없다니 의아했어요. 이 마켓이 좀 더 계획하고 잘 준비해서 방콕의 딸로 로파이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렇게 발전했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델.